안녕하세요. 벌써 삼월달도 마지막입니다. 참 진짜 시간 빠르네요. 자, 이쪽은 자망어선 홍어하고 가자미고요. 이쪽도 자망어선 두 척이고, 그 다음에 저쪽은 안강망어선입니다. 자, 연안 소형, 오늘은 그 음력 이월 이십일 물때는 열한 물때예요. 조금 물때 들었습니다. 연안 소형선 두 척 육십 상자하고 안강망어선 아홉 척 천사백이십 상자, 그리고 자망어선 네 척, 홍어 사백오십 마리, 가자미 백사십 상자, 잡어 백 상자예요. 보시면 오늘 잡어 위주로 좀 많습니다. 방금 밖에 나가볼까요? 안녕하세요. 자, 뱅치하고 붉은 매도 잡어고 복쟁이하고 전체적인 모습. 자, 이렇게. 와, 감생이가 벌써 나왔네. 왔다 왔다. 그리고 웅어도 나왔고요. 웅어도 씨알 큰 것들은 수출하니까 비쌉니다. 그네 배들이에요. 풀치도 있고 병어도 있고 눈볼대랑 잡어 농어랑 있고요. 이 짝도 거의 비슷하죠. 눈볼대로 큰 것들은 이거 한 상자에 삼십만 원 넘어요. 얘도 우시알은 크고 이것도 이십, 뭐 기본 한 이십만 원씩 가버리고 좀 적은 것들도 십이, 삼만 원씩 그러게 낙찰가가. 자, 이렇게. 오늘 경매는 보편적으로 한 여덟 시 조금 넘어서 끝날 것 같습니다. 아주 막 크게 늦게까지는 안 할 것 같은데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이렇게 여덟 시 좀 안 돼서 끝날 거 끝나갔어요. 이쪽은 자망어선 네 척, 홍어 사백오십 마리하고 가자미 백사십 상자, 그리고 잡어는 백 상자입니다.
자, 이건 수치고요. 이쪽은 다 암치. 그리고 아구. 그리고 이건 니방이라고 홍어가 상처난 것들 막 찢어지고 구멍나고, 이건 가격이 좀 더 쌉니다. 아침 맛있게 드시고 주말 재미를 잘 보내십시오. 주말에 가까운데 꽃놀이도 구경하시고 그러시면 좋겠습니다. 한 주 재미를 잘 보내시고요. 아니, 한 주가 아니래. 주말 잘 보내십시오.